친구를 처치. 그렇지. 아니면 뭐 수동 만들어야 얘를 PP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동 써야 된다는 거 알겠어. 자, 확인해보자. 이번에 leave your key. 자, 열쇠고요. 집 밖입니다. 열쇠를 집 밖에다가 뭐 할 수밖에 없겠니?
구,
어?
하이.
그렇지. 이거 숨기다. 열쇠를 집 밖에 숨긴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 그치? hide를 써야 돼요. 자, 관계를 따져볼까요, 우선? 열쇠가 숨긴다. 아니면 열쇠가 숨겨진다.
숨겨져.
그지? 숨겨지는 게 맞겠지. 그지? 그래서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여기도 PP를 써야 됩니다. 저 hide의 PP 모르는데요? 알잖아. 무슨 카드?
1분.
그렇지. singer도 있지? Hidden singer, hidden card. 그게 숨겨진이 됩니다. 그래서 hidden 그럼 뭐뭐를 뭐뭐 되게 하다. 역시나 그냥 뭐뭐 하게 하다로 해석을 하면 돼. 이거는 아까 중화가 한번 해석해 줄까?
3번이요. 2번이요.
2번. 2번.
너는 너의 키를 잃어버리지 말아라.
어?
Leave가
Leave가 그냥 뭐 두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뭐뭐 하게 하다.
너는 너의 키를 두지 말아라. 집 밖에. 너가 나갈 때.
잘했습니다. 너의 키를 hidden 되게 숨겨지게 하지 말아라. 숨겨진 상태로 두지 말란 얘기죠. 집 밖에다가 숨겨두지 말아라. 가끔 그런 사람 있지? 화분 밑에 열쇠 넣어놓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잘했어요. 3번에 success on any major scale. 자, require가 동사, 목적어. Responsibility는 책임감이란 뜻이네. 그럼 책임감을 뭐 하다? 뭐밖에 없지? 책임감을? 그렇지. 가다. 말도 안 되잖아. 받아들이다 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accept. 요게 단어가 와야 되고 관계를 따져볼까요? 네가 받아들이는 겁니까? 받아들여지는 겁니까?
받아.
그지? 네가 받아들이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PP로 쓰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야. 이런 게 능동이고. 그 다음에 require는 사역동사 아니고 지각동사 아니네. 일반적인 경우니까 뭘 쓰면 된다? 그렇지. To accept 이렇게 쓰면 된다는 얘기죠. 얘를 이거하게 하다. require는 요구하다. 요구하다. 스케일은 규모, 메이저는 그냥 대규모입니다. 큰. 슬아가 해석해 줄까요? 3번. 단어 모르는 거 있어?
네. 성공.
On이니까 이렇게 전치사 묶어서 어디에서의 혹은 무엇의 성공입니까?
대규모.
그렇지. 어떠한 좀 큰 규모에서의 성공. 좀 규모가 큰 그런 곳에서의 성공은
요구합니다.
그렇지. 누가 뭐 하는 것을
너가 책임감을 받아들이는 것을.
요구한다. 그렇지. 좀 작은 성공 이런 거 말고 큰 성공하려면 책임도 그만큼 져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혹은 이렇게 크게 성공하는 것은 요구한다. 너를 책임감을 받아들이게 요구합니다. 이렇게 누구를 뭐뭐하게 정석대로 해석해도 되고요. 4번입니다. Without effort. 자, expect가 동사. 예상하다, 기대하다. Anything well. 자, 무언가가 잘 뭐 한다.
고.
그렇지. go밖에 없죠. 모든 일들이 잘 돼가고 있다. 똑같아. 우리말로도 잘 되고 돼 간다라고 하듯이 go가 일이 잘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잘 되다. 수민아, 아, 4번 해볼게요.
없이.
어?
이거.
아, 노력.
노력 없이 우리는 기대할 수 없다. 어떤 것도 잘 되기를.
그렇지. 잘했습니다. 노력이 없으면 우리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무언가가 이거 되는 것을, 잘 되는 것을 기대할 수는 없다. 잘했고요.
자, 5번에 had가 동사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남아있는 단어는 steal. 이 훔치다라는 단어 하나밖에 없네. 관계 따져볼게. 지갑이 훔치니 훔쳐지니? 훔쳐지는 거니까 수동관계 PP를 써야 되겠습니다. 자, steal의 3단 변화. Steal, stole, 그렇지, stolen. N만 붙이면 돼. 그래서 이 자리는 stolen. Stolen. 그래서 얘를 이거 되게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예서가 그 다음 해석해보자. 이런 거만 무시해버리고. 원래 지갑. 괜찮아, 틀려도 되니까. 자, 그는 무엇을? 지갑을
지갑을 훔쳐.
도난 당하게 했다. 했다. 어디에서?
어제 버스에서.
그렇지. 자, 어제 버스에서. 이게 제일 어려워. 우리말로 좀 이상하잖아. 지갑을 도난 당하게 했습니다. 뭔 말이야? 지갑을 도난 당했다는 얘기지. 누가 훔쳐갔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영어식으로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지. 그는 그의 지갑을 도난 당하게 했습니다. Stolen 되게. 아, 누군가가 훔쳐가 버렸다. 이게 영어식 표현이었습니다. 도난당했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우리 좀 쉬었다가 하자. 이거 벌써 8분이야? 우리 20분에 시작할게요.